아시겠죠? 이제 여기 levator labii superior alae nasi muscle과 여기와 levator labii superior LLS가 공동 작업으로 해서 이걸 들어올려요. 그죠? 근데 너무 많이 당기는 거야. 그지? 너무 많이 당기니까 어떻게 해요? Levator labii superior alae nasi를 잡기 위해서는 코에 딱 붙여가지고 보톡스 딱 놓으면 되죠. 근데 아, 나는 잘할 거야 해서 levator labii superior를 위해서 이렇게 1cm 떨어져서 딱 놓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약간의 에러가 생길 수가 있어요. 뭐 마비가 너무 한쪽은 마비가 많이 되고 한쪽은 적게 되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요거는 추천 안 하고 우리가 제일 손쉽게 코에 딱 붙여가지고 깊은 층에 빡 찔러가지고 놓으면은 에러가 좀 적다. 네, 이렇게 용량도 좀 적게 해가지고, 그죠? 여기 2단이라 했잖아요. 그죠? 2단이면 뭐 너무너무 쉽죠. 그죠? 네. 그래서 levator labii superior alae nasi가 웃으면은 이렇게 샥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너무 많이 올라오면 거미가 되니까 여기다 붙여가지고 보톡스를 놓으면 에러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항상 여기서 나오는 fiber가 콧망울에도 붙어 있고 입술에도 붙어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하자. 그죠? 두 가닥이라는 걸 이해를 하면 액션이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침샘이 또 중요하잖아요. 침샘은 대충 귀 앞쪽에 있고 masseter보다는 뒤쪽에 있죠. 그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만져가지고 아, 침샘이 만져지는 사람도 있고 안 만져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palpation은 저렇게 physical은 저렇게 한다는 걸 이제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침샘이 있으면은 침샘 앞에는 뭐가 있다? 네, accessory lobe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parotid duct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실을 우리가 할 때 어떻게 해요? Parotid duct를 찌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싹 넘어가서 조심스럽게 가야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하자고 자꾸 말하는 한 이유가 이 parotid duct를 찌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네. 물론 깊이 넣었을 때 안에서, 그죠? 조심스럽게 하자. 이렇게 강조하고 있죠, 제가 항상. 그리고 이제 parotid gland가 있는 남자분 엄청 많잖아요. 남자분들은 masseter 이거 하러 오면은 일단은 이거를 슬쩍 권유를 해야죠. 당신은 masseter만 하지 말고 parotid가 있다. 그래서 parotid 할 때는 얕은 층에 띵띵띵띵 나누어서 놓자. 그러면 이게 parotid duct는 보톡스 하면은 아무 부작용이 없나요, 있나요? 응? 염증 같은 거 생길 수도 있고 아파할 수도 있고 뭐 있어요. 그럼 얼음찜질 하라고 하는데 분명히 전화 오면 얼음찜질 좀 하세요. 그리고 부루펜 하나 먹어도 됩니다. 그죠? 아주 아무렇지도 않다는 뜻이 설명을 드립니다. 안 그러면 환자가.